자, 채점 다 하신 분들한테는 제가 좀 시킬 게 있어요. 자, 우리 첫 번째 세트 볼 건데, 첫 번째 세트 여러분들 되게 내용은 길지만 뭐라 해야 될까? 내용은 많다고 해야 되나? 길다고 해야 되나? 되게 길지만 정작 내용의 구조들을 그려보려고 하면 되게 단순하게 내용이 그려지거든. 자, 딱 두 가지입니다. 자, 이 글은 재생적 상상력과 창조적 상상력, 요 두 중심 정보로 글이 짜임새 있게 써진 거야. 자, 지금부터 제가 조금 시간 드릴 테니까 재생적 상상력에 대응되는 세부 정보들 동그라미 한번 쳐보시고, 창조적 상상력에 대응되는 정보들 역시 뭐 세모를 치든 한번 표시해 보시길 바랍니다. 요 두 각각 중심 정보에 대응되는 애들 한번 찾아보세요. 그렇게 되면 요 세트는 아주 아주 쉽게 풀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얼추 요거 찾은 것 같다 싶으면 그때부터 또 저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만할 겁니다. 할만할 거야. 정보들을 잘 대응을 시켜보자. 요 세트는 그게 핵심이었어요. 정보를 다 잘 대응시키기. 자, 한 1분 정도 더 시간 드릴 테니까 1분 뒤에 우리 5분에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5분.
오케이, 얼추한 것 같네. 자, 가봅시다. 가봅시다. 첫 번째 문단부터 보도록 할 거예요. 첫 번째 문단. 자, 첫 번째 문단에서 우리가 읽었어야 됐던 정보는 바로 무엇이었냐라는 거야. 자, 첫 번째 문단에서는 일단 여러분들이 아, 이 글은 뭔가 개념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구나. 이 개념이라고 하는 게 바로 이 글의 뭐다? 중심 화제구나라는 건 파악을 했을 거야. 자, 하지만 개념만 나온 건 아니죠. 자, 어떤 대상이 기존 개념 체계 안에서 파악된다면, 즉 어떤 대상과 무엇을 그 개념을 비교했을 때 그 대상이 개념에 포함이 되었다. 다시 말해서 그 대상이 개념과 일치한다면 우리는 지식이 있다고 하더라. 자, 반면에 그 대상과 개념을 비교했는데 일치하지 않아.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뭐라고 한다? 지식이 없는 거다. 즉, 첫 번째 문단은 개념과 뭐에 대해서? 요 지식의 관계에 대해서 소개를 한 문단이에요. 개념과 지식의 관계에 대해서. 그리고 요 개념과 지식의 일반적인 무엇? 생각인 거지. 우린 그런 걸 사회적 통념이라고 하잖아. 자, 통념을 먼저 제시한 다음에 이에 대해서 칸트가 어떻게 얘기했대요? 칸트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대. 자, 칸트는 개념만으로는 지식이 완전하지 않다고 보았다. 즉, 앞서 소개한 요 관계가 어떻다? 불완전하다라고 본 거지. 불완전. 자, 그래서 칸트라고 하는 사람은 무엇을 추가했대요? 도식이라고 하는 개념과 상상력이라고 하는 개념을 추가를 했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첫 번째 문단을 다 읽고 나서 아, 나 앞으로 어떤 정보를 중요하게 읽어야겠다? 개념, 도식, 상상력. 그리고 이것들로 인해서 어떠한 지식의 관계. 그치? 요거다, 요거, 요거. 얘네들이 도대체 칸트에서는 어떻게 얘기가 되는지 그거를 파악하면서 읽어야겠다. 이게 우리의 독해 목표였던 겁니다. 자, 가봅시다. 칸트는 상상력에는 나왔지? 우리가 중요하게 읽어야 될 키워드가 반복이 됐네요. 자, 감성과 지성이 관련되어 있다고 보았으며 이를 재생적 상상력, 창조적 상상력으로 나누었다. 자, 각각의 기능에 대해서 우리 들뢰즈가 한 얘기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들뢰즈는 재생적 상상력, 재생적 상상력 첫 번째 재생적 상상력. 자, 이 재생적 상상력을 개념을 이해하고 확인하는 것이다. 자, 여기서 이미 여러분들 한번 체크해야 돼. 재생적 상상력이 뭐래? 개념을 이해하고 확인하는 거래. 자, 아까 칸트가 상상력에는 감성과 지성 두 측면이 관여된다고 보았고 그 내용에 따르면 개념을 이해하고 확인하는 건 감성이겠어, 지성이겠어?
지성에 관련되는 거겠지. 지성에 관련되는 거. 그치? 그래서 재생적 상상력을 저는 그냥 이거 세모라고 할게. 세모. 자, 재생적 상상력은 곧 뭐다? 지성과 관련되어 있다. 지성과 관련되어 있다. 체크 됐어야 했던 거죠. 체크 됐어야 했습니다. 자, 봅시다. 그래서 개념을 이해하고 확인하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를 여러분들이 무엇을 통해서, 자, 항상 예시 나오면 그 예시 속에 들어있는 추가 정보 확인하셔야 돼. 머릿속에 꽃의 도식을 떠올리는 것은 꽃의 개념을 분명하게 나타내는 수단이더라. 자, 만약 꽃의 도식이 개념과 맞지 않는다면, 자, 아까 우리 위에서 어떤 얘기했어요? 어떤 대상과 개념을 비교를 했단 말이야. 자, 여기서는 도식과 개념을 뭐하고 있어? 비교하고 있네. 자, 잘못된 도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므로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된다? 도식을 수정해야 된다. 자, 여기까지가 예시야. 여기까지가 예시. 자, 그러면 이 예시랑 어떻게? 앞에서 설명한 요 구절의 의미를 적용해서 이해하지. 적용해서. 자, 그러면 개념을 이해한다는 건 결국 무슨 의미예요? 개념을 이해한다는 거. 예시 속에서 찾아야지. 개념 이해한다는 건 뭐겠어? 내가 어떤 대상과 관련된 도식을 떠올린 다음에 그것이 개념과 일치하는지 불일치하는지 그거 파악하는 게 개념을 이해하는 거 아니겠어? 그치? 이게 바로 개념을 이해하는 거야. 자, 그런 다음에 도식을 수정해야 된다. 다시 말해서 그 일치 여부를 따지는 거지. 일치 여부. 이게 바로 뭐다? 이게 바로 개념을 확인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다 나온다고. 이렇게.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 뒤에 예시가 나오면 그 예시랑 앞에 나와 있는 설명을 적용해가지고 이해하셔야 되는 거고, 자, 이러한 재생적 상상력으로 만들어낸 도식은 개념에 종속되며 어떤 대상이 주어진 개념과 일치하는지를 판별하는 역할을 할 뿐이다. 자, 재생적 상상력의 그냥 기능 파악해 봅시다. 자, 재생적 상상력의 기능이 뭐라고요? 대상이 개념과 일치하는지를 판별할 뿐이고, 재생적 상상력 안에서 우리 아까 뭐 파악하자고? 상상력, 도식, 개념 이런 관계들을 파악하자고 그랬잖아. 자, 어떤 키워드가 잡혀? 종속이라고 하는 키워드가 잡혀. 종속. 재생적 상상력에 의해서는 도식이 개념에 어떻게 있다? 종속되어 있다. 종속되어 있다. 그러니까 당연히 뭐가 중요시될 수밖에 없어. 종속되는 애. 다시 말해서 주인인 거잖아. 그 주인이랑 그 밑에 있는 수하, 부하가 일치하는지 일치하지 않는지 그거 따져봐야 됐던 거지. 자, 반면 창조적 상상력은 개념에 구애받지 않는 것이다. 이미 어때? 종속이라고 하는 것과 반대되는 얘기가 벌써부터 나오고 있는 거죠.
구애받지 않는. 자, 예술가들의 경우 사물의 개념에 의문을 품고 개념과 연결하기 어려운 낯선 도식, 낯선 도식. 아까는 뭐였다고? 그 도식과 개념의 일치 여부. 근데 이거는 그럴 필요 없어. 그냥 낯선 도식. 자, 들뢰즈는 예술가들의 상상력으로 만들어낸 낯선 도식들이 기존의 개념을 흔들고, 자, 무엇을? 새로운 인식을 이끌어냈다. 그게 다 어디에 연결되어 있다고요? 창조적 상상력이라고 하는 핵심 정보에 연결된 세부 정보들이라고. 자, 들뢰즈는 재생적 상상력을 거부하고 창조적 상상력을 긍정했는데 그 이유는 재생적 상상력이 만들어내는, 자, 재생적 상상력과 관련되는 거 획일화, 획일화. 그치? 동일성. 자, 그에 비해 창조적 상상력과 관련되는 거 개별. 그래서 어때? 독특해. 그래서 어때? 독자적이야. 독자적이야. 자, 이러한 것을 대표하는 상도 표현하고 있네요. 자, 창조적 상상력으로 대표되는 사인의 모습. 어떤 삶? 유목민과도 같은 삶. 자, 그에 반해서 재생적 상상력은 마치 어떤 삶과 비슷하다? 정착하는 삶과 비슷하다. 이런 것들 다 파악할 수 있어야 되고, 자, 이런 것들도 지침이나 질서를 따르는 거, 이건 역시 뭐야? 결국 어떠한 질서나 질서나 그 뭐야? 지침에 대해서 내가 일치하게 사는지 살지 않는지 이런 거 따져가는 거잖아. 다 일치 여부가 중요한 거야. 종속되는 거. 지침과 질서에 종속되는 거. 다 재생적 상상력과 관련된 거였습니다. 자, 옆으로 가볼게요. 내포 역시 이렇게 파악할 수 있었어. 내포 역시. 자, 들뢰즈는 그런 획일화된 삶을 탈피하기 위해서 개념에 의존하지 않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로 한번 가봅시다. 쭉. 여기, 여기. 자, 그래서 들뢰즈는 개념적으로 파악되는 차이와 개별 존재의 독자성, 독자성. 뭐라고요? 창조적 상상력. 그 독자성을 구분하기 위해서 어떤 개념을 끌고 왔대? 차이 자체라고 하는 개념을 끌고 왔대. 그럼 이건 역시 창조적 상상력. 그러면 앞에 있는 어떤 구조, 대조되는 정보의 구조를 통해서 이 차이는 재생적 상상력이랑 관련되는 거겠지. 그쵸? 자, 이렇게 봤을 때 내포 한번 가볼까? 자, 내포들을 통해 들뢰즈는 뭐라고 생각했다? 차이 자체를 발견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다. 그럼 내포 역시 재생적 상상력이 되는 거죠. 그쵸? 얘는 이게 끝이었어. 이 글은. 자, 한번 가봅시다. 문제로. 자, 7번, 7번. 자, 기억의 이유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기억 뭐에 대한 설명이에요? 내포에 대한 설명이야. 자, 내포는 어떻다? 내포는 재생적 상상력이랑 유사하고, 이 재생적 상상력은 어떠한 정보랑 연결되고 있었다? 획일. 그치? 획일. 그 다음에 뭐 동일성.
종속, 요러한 정보랑 연결이 되고 있었고, 어떠한 정보? 독자성, 개별, 요런 정보랑은 서로 대립되는 관계였다. 그러면 당연히 2번밖에 더 없죠. 선지 자체가. 자, 내포도 개념처럼 어때? 동일성을 바탕으로 했다. 이미 끝났잖아. 이런 식으로 파악하면서 그냥 넘어갔어야 했던 겁니다. 앞 문단으로, 우리 앞에 글로 돌아갈 필요가 없었던 문제였어. 자, 얘도 똑같아요. 8번, 8번. 자, 어린 왕자의 일부이다. 어떻게 하자? 우리 문제 풀 때 보기부터 보고 선지로 들어가야 되는 거지. 자, 똑같은 꽃이 한 정원에만도 5,000송이가 피어있는 것이 아닌가. 지금 어린 왕자 어때? 똑같은 꽃 5,000송이라고 파악하고 있어. 즉, 독자성이야, 동일성이야? 동일성인 거지. 동일성. 자, 반면에 여기서는 내 장미꽃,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자, 이런 것들은 다 독자성과 관련된 부분들. 그쵸? 이미 이런 것들이 판단이 되었어야 했던 거야. 자, 그렇게 봤을 때 1번 선지. 자, 어린 왕자가 처음에 그의 꽃과 다른 장미들이 똑같다, 똑같다. 똑같다. 뭐라고요? 동일성이라고, 동일성. 그러면 그 동일성과 관련된 건 뭐다? 개념으로 대상을 파악했다. 이게 바로 뭐야? 도식과 그 개념의 일치 여부를 따지는 거. 창조적 상상력과 관련된 거잖아. 그치? 자, 어린 왕자가 다른 장미꽃들과 그의 꽃이 전혀 닮지 않았다. 이거는 독자성과 관련된 거죠. 그랬더니 독자성과 대응되는 키워드, 독특함이라고 하는 키워드가 선지에 있네요. 자, 3번. 어린 왕자에게 예전에 내 여우나 오천송이 다 뭐라고요? 동일성이라고. 그리고 그 동일성은 차이라고 하는 거. 그 차이는 또 어떤 개념에서 본문에서 내포에 해당되는 개념이었던 거지. 차이는 알지만 차이 자체는 발견하지 못한다. 내포를 통해서 차이 자체 발견하지 못한다라고 돼 있으니까 맞는 얘기. 자, 어린 왕자가 길들인 후에요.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독자성이에요. 그러면 어떤 거? 차이 자체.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갑자기 무슨 얘기야? 개념적 차이 나오지? 그래서 무조건 4번이 아닌 거다. 이런 식으로. 정보 대응하셨으면 손쉽게 역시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문제만 보고 우리 쉬는 시간 갖도록 할게. 자, 9번입니다. 자, 들뢰즈의 관점에서 들뢰즈 무엇을 중요시했다? 들뢰즈, 우리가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요 차이 자체가 뭐보다? 차이보다 더 중요하더라. 이런 얘기 한 사람이지. 자, 보기의 그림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생트 빅투아르 산은 그의 고향에 있는 산을 그린 것이지만 기존의 풍경에서 보이던 산과는 다른 낯선, 이미 여기에서 판단돼야지. 뭐에 대한 얘기야? 독자성에 대한 얘기잖아. 그치? 자, 독자성에 대한 얘기. 그러니까 너무 이런 거에 휘둘리면 안 돼. 우리가 읽은 거로 판단하셔야 돼요. 그러면 차이 자체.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떠올렸어야 됐던 내용. 차이 자체니까 얘는 창조적 상상력.
그치? 응, 가봅시다, 가봅시다. 새로운 시각, 심지어 더 줬잖아, 힌트를. 자, 첫 번째. 세잔이 그려낸 산의 모습은 창조적 상상력. 창조적 상상력. 맞는 얘기네? 그치? 맞는 얘기. 틀린 거 찾는 거지? 창조적 상상력. 대놓고 키워드 줬으니까 맞다고 판단해야 되고. 자, 2번. 생트 빅투아르 산은 산에 대한 기존 개념을 흔들다 하고 창조적 낯선, 낯선. 맞는 얘기. 자, 생트 빅투아르 산은 개념으로서의 산과 실제 산을 연결하고 있다. 자, 개념으로서의 산과 실제 산. 실제 산 이거 뭐야? 우리 이거 아까 봤었잖아, 우리. 그치? 개념과 뭐야? 어떤 대상의 일치 여부를 따지는 거. 그 일치 여부를 따지는 건 어때요? 어디야? 창조적이야? 재생적이야? 재생적 상상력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뭐 창조적 상상력을 얘기하고 있는 저 그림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얘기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3번인 겁니다. 그쵸? 엄청나게 우리가 많은 추론이 필요한 게 아니야. 자, 요 세트는 뭐라고? 정보를 확실하게 좀 대응하면서 파악했어야 했다. 이게 잘 안 됐으면 문제 푸는데 오래 걸렸을 거고 좀 내용이 까다로웠을 겁니다. 자, 나머지 선지도 그냥 간단히 볼까? 자, 산의 모습을 사실적으로 그렸다면 종속되었을 것이다. 그치? 키워드 다 나오잖아. 사실, 종속. 자, 산과 말을 한 덩어리로 표현했어. 그래서 새로운 시도, 유머있니? 창조적 상상력. 그쵸? 유일하게 선지 중에서 누구만? 이 3번만 엉뚱한 얘기하고 있네. 이렇게 푸셨으면 안 돼요. 이렇게 푸시면 안 돼. 알겠지? 이제 선지들만 그냥 분석해서 얘 혼자 다른 얘기하고 있네. 그렇게 풀지 말고 그걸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 절박할 때 하는 거고, 우리가 원래 푸는 정석은 어떻게? 보기에서 확실하게 힌트 잡고 보기와 본문 간의 연관성 먼저 파악한 다음에 얘를 뭐 삼아서, 얘를 근거 삼아서 선지를 판단하자. 그럼 손쉽게 판단할 수 있지? 오케이, 이렇게 문제 푸셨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쉬는 시간 10분 갖고 30분부터 나머지 선지, 나머지 우리 세트 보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30분에 봅시다. 30분.